보고서 읽어볼래? 구독과 좋아요. 이번 보고서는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SK텔레콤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자, 자국 우선 보호주의의 등장과 미국, 중국의 갈등, 유럽 지역의 전쟁 발발 등으로 인해서 글로벌 국방 예산은 향후 몇 년간 꾸준히 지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지난해부터 완제기 수출 재개와 함께 올해도 추가적인 수출 계약 기대감이 높은 상황입니다. 자, 또한 항공기 기체 부품 수요 증가로 인해서 모멘텀이 현재 잡혀있는 상태에서 6월 15일 누리호 2차 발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7월 FK21 보라매 시험비행 등 시장 기대감 높일 수 있는 모멘텀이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고요. 2040년까지 각각 4만 대 이상의 신규 항공기 수요도 있습니다. 자, 올해 1분기에 동사 기체 부품 실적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80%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한국형 발사체 시험 등 실전 발사에도 총괄적인 임무를 계속해서 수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4월 시제기가 공개된 KF-21 보라매 전투기는 7월부터 시험 비행을 시작해서 2032년 약 120대를 실전 배치할 계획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 다 선반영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상승을 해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목표 주가가 7만원이긴 하지만 사실 upside가 그렇게 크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은 상태이고요. 결국에 누리호가 발사가 되고 나면 다시 한번 이 강력한 모멘텀 이슈가 끝났고, 또 이 항공기 수출은 했지만은 향후 수주 공시에 따라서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한국항공우주가 하락하는 그 시기에 맞춰서 좀 투자를 좀 이어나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우주 산업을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한글과 컴퓨터도 결국에는 세종 민간 1호기 위성을 날린 거였고, 한국항공우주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제 우주 산업 클러스터까지 이제 정부에서 만들면서 우주 산업에 대한 지원을 이제 할 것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지금 당장 못 들어가더라도 다시 주가가 무너졌을 때 너무 성급하게 들어가지 말고 차근차근 분할 매수 형식으로 꾸준히 매수하다 보면은 다시 한번 상승기에 돌입하면서 수익을 또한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방산 쪽에 그리고 누리호 발사와 함께 또 엮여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우선 보시면 방산 부분에서 수출 확대와 새롭게 연결 실적으로 반영되는 우주항공 부분의 쎄트렉아이가 있습니다. 자, 실적 성장세를 주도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또 이제 하반기에 호주의 장갑차 수출 기대감도 있고요. K-30의 BO 복합 체계는 사우디 등으로부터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 그래서 세계 각국의 국방 예산이 증액이 됨에 따라서 또 방산 업종을 하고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에 큰 도움이 된다라고 보고 있고, 또한 75톤급 액체 연료 엔진이 적용되는 누리호 2차 발사가 6월 15일 날 예정되어 있고, 7월부터는 또 KF-21 보라매의 시험 비행이 있습니다. 같이 맞물려서 갑니다. 항공 엔진 부분은 이미 24조 이상의 수주 잔고를 보유하고 있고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강화 추진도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체 연료를 활용한 새로운 무기체제도 개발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 있어서 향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한 주가 모멘텀은 우상향으로 좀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SK텔레콤이고요. 지금 살짝 빠져 있습니다. 주가가 요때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우선 연결 매출이 4조 3,225조 5억 원이고요. 견조한 5G 침투율과 헤드셋 ARPU 증가를 통해서 이동전화 수익은 2조 6,184억 원입니다. 자, SKB도 이제 1조 3,372억 원을 기록을 했고요. 28개월 동안 지속되었던 마케팅 비용 상각 종료와 비용 안정화를 통해서 2분기 영업이익이 타사 대비해서 가장 높은 상승률로 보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 GMV 같은 경우 GMV 말씀드렸지만 일정 기간 동안에 벌어들인 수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3,500억 정도에서 올해는 5천억, 약 40% 이상 성장이 기대가 되고, T우주 구독자 수도 100만 명을 달성했는데, T우주 자체가 이제 저도 이제 올해 초쯤에 통신사 이제 계약이 끝나가지고 다시 재계약을 할 때 공짜로 해주더라고요. 공짜로 100원인가요? 뭐 하면은 두 달 정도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또 이제 본인이 원하는 그거에 따라서 쿠폰도 막 주더라고요. 저는 이제 배민 이제 쿠폰을 좀 할인 쿠폰을 받아가지고 좀 사용을 했었는데, 어쨌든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구독자 수가 좀 장기적으로 좀 늘어날 가능성은 좀 있다. 그래서 100만 명 달성이 과연 진짜 T우주를 사용하기 위해서 쓰는 사용자들이 많은가, 아니면은 통신사 가입 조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닌가라는 것 정도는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메타버스 플랫폼인 이프랜드 MAU 같은 경우에는 출시 대비해서 5배 이상 성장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1분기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매출은 각각 전년 대비해서 46%, 195% 성장을 했고요. 데이터 센터는 현재 공급자 우위 시장이기 때문에 잔여 시설 나오는 동시에 완판돼서 약간 부르는 게 값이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다음 캐파 증설도 지금 현재 계획하고 있고요. 증설분도 즉시 계속 매출로 인식이 될 거기 때문에 나쁠 게 전혀 없다. 거기에 배당 매력도 포인트이고, 이미 하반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 시점에서 배당주를 매수를 들어간다면 SK텔레콤이 그나마 제일 매력적이지 않나. 고배당주에 지금 실적도 탄탄하게 올라가고 있고, 단기적으로 지금 모멘텀적으로 잠깐 하회를 하고 있는 것이라서, 예, 그 부분이 좀 기회, 그다음에 구주주분들에게는 약간의 위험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MSCI 편출 이슈가 좀 있기는 한데요. 혼란한 장 속에서 실적과 배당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편출이 된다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이제 좀 영향을 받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은, 그리고 지금 방금 기사를 좀 찾아보고 왔는데, 이 편출 이슈가 있지만이 아니라 있었지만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지금 현재 잔류된 상태이고요. 그럼 요거는 이제 없겠다 싶고요. 그럼 좋은 내용밖에 없죠, 현재까지는. 그래서 나머지는 좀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 일봉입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 영상 올린 첫 영상도 한국항공우주이긴 한데, 네, 뭐 지금까지 꾸준히 좀 갖고 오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자, 53,800원. 와, 이게 예전에는 진짜 그 우주 산업에서 거의 삼성전자급이다, 움직이질 않는다라고 했었었거든요. 또 과거에 진짜 움직이지 않았었는데, 예, 뭐 스물스물 올라오더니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그런 주식이 됐습니다. 네, 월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이 코로나 시기 때 잠깐 하락했다가 올라오고, 네, 그 누리호 발사 그걸로 인해서 좀 주식 올라갈 것 같았었는데 굉장히 올라가지 못하면서 힘을 못 쓰다가 대부분 이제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다 이제 손절을 하셨고 혹은 약익절을 하시고 나왔고, 그 이후에 하락을 해서 아, 사람들이 다 관심 끊겼구나라고 생각했더니 그 이후에 무섭도록 올라와서 결국에는 지금 저가 대비해서 거의 한 80%, 90% 정도 수익이 났죠. 네, 그래서 굉장히, 예, 일단 인내하고 가져오신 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수익 축하드리고, 예, 정말로 연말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쭉 올라온, 네, 회사네요. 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실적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실적 굉장히 좋고 2분기도 좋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여러분 좀 확인을 좀 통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좀 수익이 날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PER이 다소 좀 높긴 합니다. PBR하고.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은 조금 고평가 되어 있다라고 하지만 누리호가 발사가 성공되고 나면 사실 이런 것들은 문제가 되지 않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3.71% 올랐고요. 여기도 어쨌든 간에 같이 엮여있기 때문에 주가가 한국항공우주와는 좀 비슷하게 가야 되는데 뭔가 조금 더 더딘 느낌으로 지금 올라왔죠. 이미 좀 1차적으로 올라온 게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네, 한번 떨어지고 나서 올라오는 폭이 한국항공우주보다는 조금, 예, 뒤늦게 따로 올라오고 그 폭도 좀 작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박스권에 좀 갇힌 느낌도 있고 오늘 쌍그림에서 좀 들어왔고요. 네, 어떻게 본다면은 순매수, 예, 둘 다 순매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나왔던 얘기들은 다 비슷하고요. 그다음에 1분기 실적 보시면 사실 1분기 실적이 좋지는 않았습니다만, 지금 이제 발사체 이후로 또 개발할 것들 여러 가지 좀 모멘텀들이 나오면서 실적을 좀 상쇄하는, 네, 그런 결과들이 좀 나왔고, 오히려 저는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좀 더 낫다라고 좀 개인적으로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배당의 매력은 크진 않지만 PER하고 PBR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항공우주보다는 좀 낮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 좀 보고 있고, 그다음에 자회사 중에서 이제 쎄트렉 아이가 이제 실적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또 되어 있어서 그냥 주가를 잠깐만 보자면, 네, 전에 한번 핫하게 올라섰던 거 대비해서는 지금 굉장히 많이 가라앉은 상태이네요. 그래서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올지는 좀 향후 이제 좀 사후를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외국인 순매수고요. 그 다음에 기관마저도 순매수 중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국내 우주개발 정책 수혜주라고 또 나와 있고, 1분기에는 18억, 그래서 작년 대비해서 혹은 전분기 대비해서 굉장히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다만 PER이 정말 높습니다. 네, 배당도 조금 주긴 한데, PR 굉장히 너무 높아요. 거기에 또 자사주 60억을 또 처분을 했다고 합니다. 자사주 60억 처분한 것도 어떤 이유인지 한번 보면, 네, 뭐 우리 사주 조합에서, 네, 그렇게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또 종목 분석을 보시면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에 위성 시스템 개발, 네, 서비스 사업, 약간 AP위성하고 비슷한 느낌인 것 같고요. 네, 그렇다면 여기도, 예, 괜찮죠? 느낌상으로 봤었을 때.
뭐 나빠 보이는 건 없습니다. 네, 나빠 보이는 건 없고, 네, 또 네이버와 클라우드 기반 위성 서비스 시작이라고 봤기 때문에 쎄트렉아이도 좀 잘 봐야겠죠. 오늘 5% 올라가긴 했지만은, 네, 고점 대비하면은 네, 그렇게 크게 아직 오른 건 아니고 10,000원 정도 아직 더 올라야 되니까 20%? 네, 20% 정도 아직 남았죠. 상승 여력이. 조금 더 요거 잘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공기 부품 관련해가지고 생각나는 게 바로 아스트거든요. 아스트. 자, 아스트 같은 경우 지금 6,280원, 코스닥 종목이고 1,600억 정도 시가총액 구성하고 있고, 월 일봉상으로 주봉상으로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고요. 현재 기준점에서 바닥권이고, 그 다음에 월봉상으로 한번 보시면 이 코로나 때 2,000원이었던 주가가 현재 주가는 3배이긴 한데 요때 한 4,500원 정도까지 이제 저점 한 번은 남긴 했지만은 항공기 부품 이 수혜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지금 구간에서 딱히 뭐 안 살 이유는 없어요. 코로나 이전 주가로 돌아가게 된다면 여기가 고점이니까 8,600원 정도. 네. 하지만 지금 보시면 외국인 이제 매도, 그 다음에 기관의 강보합 정도, 네, 보이고 있고, 우선 흑자 전환을 흑자가 지금 찍혔다라는 거, 작년에 의해서 흑자가 찍혔다는 게 굉장히 유의미하다. 그래서 올해부터 turnaround를 할 가능성이 좀 놓여 있다라고 좀 보여 있고요. 그다음에 에어버스 티어 1과 협력사를 맺고 있고, 터키 항공사에 또 530억 수주를 했고, 네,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지금 현재 부품 수요 급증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아스트, 네, 굉장히 괜찮게 잘 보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저 역시. 그래서 요거는 보고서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하나 더 가져가시라고 제가 아스트 하나 열어드렸고요. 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SK텔레콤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통신, 예, 그쪽 한번 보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더 지금의 모멘텀을 보자면 오늘 1.58% 내렸습니다. 굉장히 좋은 주가, 굉장히 좋은 주가라고 좀 봅니다. 거의 바닥 다 왔어요. 거의 바닥 다 왔고 55,100원? 55,100원이니까 여기죠, 지금. 55,100원. 요 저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월봉상으로 보시더라도 네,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내려오는 53,000원 조 구간까지 좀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네, 기관의 풀 매도, 그다음 외국인의 이틀 동안에 엄청난 매도세. 하지만 31일에는 사실 뭐 변화가 없었고 보합이었고, 그만큼 이제 개인이 좀 받아주지 않았나 생각이고, 당연히 개인이 받아줄 수밖에 없죠. 오늘도 개인이 엄청나게 받아줬고, 1분기 실적 같은 거 보시면은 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전분기 대비해서 굉장히 좋아졌고, 2분기에는 과연 얼마큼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또 하반기 핸드폰들이 출시가 되면서 5G에 대한 가입자 수요가 늘어나게 될 것이고, 네, 그런 부분에 보자면 괜찮고, 또 PR이 12배로 굉장히 착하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거기에 배당금이 3,400원 정도, 예, 연간 계산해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분기배당 실시이므로 이미 절반 정도 1,700원 정도는 이미 출하가 됐기 때문에 나머지 1,700원이라도 여러분들 오늘 이번 연도 받으시려면 6월 이제 그 배당락 지났죠. 배당락이 지났고 5월 30날 아마 배당락이 지나서 아마 그 이후에 좀 떨어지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요. 어쨌든 네, 그래서 6, 7, 8, 8월 달쯤에 또 이제 분기 이제 마감하니까 그 기간 안에 여러분들이 예, 매수하실 분들은 네, 계획을 잘 짜셔가지고 뭐 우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뭔가 매수해서 수익을 못 낼 것 같다면 SK텔레콤에다 넣어놓고 나중에 이제 그 배당을 위해서 좀 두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 어디서 어떻게 그 뭐라 그럴까요? 리스크가 터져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로 오늘 보고서 영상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또 UAM 또 사업도 같이 KT도 같이 맞물려 있는 그런 또 그 모멘텀 갖고 있으니까 또 모멘텀적으로 전혀 꿀리는 건 없습니다. 물론 이제 KT가 개인 사업자로 통해서 CJ ENM과의 협력관계, 밀리서재 뭐 여러 가지 조금 더 많긴 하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그 통신사로서 매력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긴 하겠지만 이제 신사업을 찾아가기 시작할 거라는 거. 그럼 결국에는 지금 KT는 다 알려진 거고 SK텔레콤 이제부터 뭔가 물밑에서 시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향후로 본다면 SK텔레콤이 다시 한번 우뚝 서지 않을까. 그래서 주가가 향후에는 뭐 8만원, 9만원 뭐 이 정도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 배당은 점점 늘어날 거고, 네, 그렇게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보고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